안녕하세요, 작가님.
네, 안녕하세요.
축하드려요.
네, 연비님, 감사합니다. 그죠? 네네. 샀어? 그래. 어디 가서 붙이지?
아, 작가님이세요? 네, 모델 같으신데요, 진짜.
네, 나비 작가.
와.
오, 아, 반가워요. 네네. 자연스럽게.
꽃을 직접 만들어 오셨어요?
아, 그럼요.
와, 저기 있는 꽃이랑.
아, 저거랑, 요런 거, 요런 거.
네.
부채를
부채를 드려야 될까요?
너울도.
어떻게 부채춤이라도.
글쎄, 너울도.
<laughs> 미스 코리아?
저 안에 들어가서 좀 앉으셔도 돼요. 저 안에 다른 작품들도 많거든요. 네. 잘 지냈어. 너무 반가워.
친구들 분들이세요?
아, 네, 후배들, 대학 후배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.
그리고 저 고양이 죽인가 뭐 그거 쓰신 저 누군가 그분이 비토 쓰셨는데 그분이 제가 볼 때 제일 유일한 여인인 것 같아요.
네. 그런 또 그런 그림들이 나와요.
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참조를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어려워서 석사 논문이 너무 과하게 베끼는 것도 좀 이게 결린 것 같아서
그거 심사하는 분들도 이거 알아야 심사를 해서 이게.
제가 심사할 때 1시간 동안 번역이 제대로 된 거예요. 번역.
미디어 월이 있으니까 훨씬 좋죠, 분위기가.
네, 이번에 만든 거예요, 이것도. 좀 진실되고 겸손해지잖아요. 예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달을 좀 좋아하고, 그리고 밤에 작업을 많이 해요. 근데 대부분의 작가들이 거의 밤에 작업을 많이 해요. 근데 그러다가 저한테 달이 조금 더 의미 있게 마주했던 거는 그게 한 벌써 꽤 오래됐어요. 그 전에 이제 에미코롬에서 인터뷰했던 내용이요. 밤에 산에 가서 밤새고 막 며칠 그러다가 보라색 세상이 되면서 또 달이, 그때부터 이제 달이 크게 저한테 이제 풀문이 뜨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여기 순화동천에 또 달을 100일 동안 띄우게 됐네요.
내년 2월까지인가.
2월까지 해요. 네, 100일 동안 전시를. 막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그러지는 않거든요. 원래 제 성향 자체도 그런데 이제 그게 좋으면 좀 변하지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수묵과 달이 이제 처음엔 따로였어요. 지금 여기 작품 중에 보면은 수묵과도 달 따로였는데 저게 동시에 같이 작업, 이제 이렇게 하려고 작업을 한 게 아닌데 이렇게 두 작품을 합쳐보니까 한 작품으로 어울려지는 걸 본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이제 아래 위로 걸고 그러면서 이제 더 강한 필선의 선과 수묵과 그다음에 달이 어우러지고 그러다가 이제 핑크까지 나오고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달이 이렇게 왔는데 그 달이 제게 온 거는 무의식, 심리학자들도 오셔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무의식이다. 다른 작가들보다 운필이 좀 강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근데 그거가 이제 내적인 게 좀 나오는 거라는 얘기 들었는데요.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연료라 그래야
그러니까 이게 지금 35년째 됐어요.
원래 누가 만들었어요, 이거?
원래는 이제 시각장애인 이재서라고 그다음에 홍정일, 손봉호 이분들이 주신 거예요.
어, 음, 음, 이 본부가 제주도에서 있나 보네.
아니, 이거는
어,
야,
몰라.
곧 이쪽으로도 갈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대표작으로 뽑는 작품들을 전시하게 되었고요. 최근작으로 달을 주제로
담당하는 김서영이라고 합니다. 오늘 굉장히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
책 만드는 일은 미술 작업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지금 한 47년째 이 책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, 특히 이번에 류재춘 선생님의 이 작품을 이렇게 저희가 큰 공간에서 기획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아마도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 류재춘 작가님은 아마 다음부터는 뵙기 어려울지 몰라요.
네, 안녕하세요. 류재춘입니다. 오늘 박수 쳐주세요. <laughs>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다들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전시를 또 한길사로 하게 된 건 제가 작업실이 한길사 건물에 있어요. 그래서 사장님과 부사장님께서 보시고 이렇게 좀 도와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신 분들 잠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네. 제가 구례의 흑살내기 홍보대사거든요. 김순호 군수님 잠깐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조재성 대표님, 예, M이코노미 대표님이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도울하고 제가 같이 일을 계속 하거든요. 도울 관장님께서 와주셨어요. 도울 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그리고 제가 이제 이 자리에 있기까지 시작을 하게 해주신 분이 계세요. 동북아 경제협력위원회 김성훈 위원장님 오셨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가장 멀리서 오신 분이 계세요. 제주도에서 <laughs> 비행기 타고 조금 전에 오신 분 계시거든요. 저 박흥재 목사님. 네. 그리고 또 제가 국회 전시 21년도에 하고 지금 이렇게 큰 전시 요번이 뭐 이제 최근 들어서는 그 이후에 처음인데 국회 전시 1등 공신이신 김응진 방송통신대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방송통신대 사무국장님 이은주님 오셨습니다. 네. 고양시가 집인데 고양시 미협 회장님 이문배 회장님 오셨습니다.
예, 또 제가 너무 사랑하시는 박사님과 선배님 계신데요. 예, 김용덕 박사님과 조윤경 선배님 같이 인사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항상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세요. 네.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앞에서 계신 박정우 배우님, 골프도 너무 잘 치시는 분이세요. 그리고 저 인천에서, 인천 동문회에서 동문회장님과, 동문회장님, 인천 조범준 회장님, 예, 나와서 인사해 주세요. 예, 동문님들 여러분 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, 저하고 같이 이렇게 앞으로 일을, 전에도 일을 했고, 제가 그 월화를 가지고 코엑스 K-팝 스퀘어에서 전시를 했었어요. 그때 그걸 진행을 같이 했던 후배가 있어요. 그쪽 미디어 쪽으로 사업을 하는 후배인데, 심상훈 후배 왔습니다.
저기 제일 중요하신 분 있잖아요. 같이 사시는 분도 여기 오셨는데.
예, 우리 아저씨가 오셨어요. 아저씨 오셨어요?
네, 반갑습니다.
네.
그래서 제일 지금 왕성하게 이 큰 미술 프로젝트를 기획하시고 전시도 기획하시는 우리 또 그림을 직접 그리십니다. 김남 선생님 저기 오셨고 또 그리고 지금 전남 광주 수묵화 비엔날레 지금 총감독 계신 이건수 선생님 오셨습니다. 그림하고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사실은 가장 아마 이 그림하고 어울릴 것 같은데 강창경 선생님, 강충경 선생님, 예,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은 저 집사람입니다. 박관식. 예,
반갑습니다.
그리고 우리 저기, 예,
한 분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. 예, whiteb. 안 먹으면 안 되는 것처럼 그림을 그리거든요. 예, 어려서부터 그림 그린 것만 했는데, 이제 그림을 그리다 어느 순간부터 이제 작가들이 다 그렇지만, 예, 그러니까 아주, 아주 환경이 좋지 않으면 그림을 업으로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다른 일들을 하면서 그림을 그려나가거든요. 근데 그래도 이게 너무 좋아서 그림을 그리고, 그림을 그리면서 다시 태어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피곤하지도 않고 밤을 새도 별로 피곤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게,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수십 년 동안 그리면서 제가 가졌던 이런 감상들, 그림을 그리면서 느꼈던 것들이 그림에 담기고 이런 거를 다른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싶어졌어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달 그림을 그리면서 그게 조금 시작이 된 것 같아요. 달 그림을 그리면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많은 사람들한테 또 사랑을 받고, 또 저는 그 사랑을 다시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살려고 해요. 네, 감사합니다.
동생 하라는 거 다 한다. 짠, 건배사.
자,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름다운. <laughs>